안녕하세요. 땅땅이입니다. 오늘은 서귀포시 성산읍 성산리의 주택 물건입니다. 제주 동쪽에 있는 성산리는 공항과 70분 거리고요. 물건지는 성산 일출봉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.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한 성산 일출봉과 바다를 보면서 오늘의 임장을 시작합니다. 예전에 근처에 매각 물건이 있어서 임장을 왔던 적이 있는데요. 그때와 별반 다름없는 상태입니다. 바다를 옆으로 두고 경사가 살짝 있는 길을 따라가다 오른쪽으로 꺾어서 조금만 더 걷다 보면 오늘의 물건을 마주할 수 있게 됩니다. 토지는 49평이며 건물은 28평으로 2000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. 바다와 반대 방향은 성산 일출봉으로 향하는 일방통행로가 있는 곳으로 두 대의 차량이 교차할 수 있는 너비의 도로를 둔 물건은 옆 건물에 가깝게 붙어 있어서 사실 바다가 가까워도 바다뷰는 없는 곳입니다. 성산 일출봉 쪽으로의 높이 차이와 또 건물로 인해서 좀 묻혀있는 듯한데요. 초록 샤시가 아니었다면 20년이 넘은 건물이라고 생각되지 않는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건물 상태입니다. 참고로 건물의 오른편에는 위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다고 하는데요. 옥상에 올라서도 증축을 하지 않는 이상 바다뷰는 어려워 보입니다. 옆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는데요. 이곳은 이웃의 토지입니다. 건물 옆으로는 한 대가량의 주차 공간이 있고요. 초록 샤시 안쪽으론 하얀 샤시도 있습니다. 뒤쪽으로도 햇볕이 쫙 들어오곤 있지만 현재 임장 시간이 오후 1시경으로 해가 높이 올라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오전 상황은 다를 수 있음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 실거주를 하기 위한 공간이라기에는 물음표가 띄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해야만 가치를 제대로 이끌어낼 수 있는지가 최대의 관건이라 생각됩니다. 사건 번호는 2024 타경의 5334로 물건의 2차 매각은 감정금액의 70%가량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등기부등본상 경매 신청자보다 우선하는 근저당이 두 건 있으며 물건지에는 채무자 겸 소유주가 전입되어 있다곤 하나 전입세대 확인원 한 번 더 발급받으시길 권유드립니다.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접도되어 있는 도로는 국유지로 전체 감정금액은 3억 9,300만 원가량이나 그중에 3억 3,372만 원이 토지에 대한 금액입니다.
물건의 투자가치 판단은 입찰하시는 분의 몫이니만큼 꼼꼼하게 살펴보신 후 입찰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또 부지런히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땅땅이었습니다.